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호의 경마방송 진실 혹은 거짓입니다. 오늘은 9월 29일 부산 1호 경마 총 6개 경주가 준비된 하루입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레이스는 쉽습니다. 거의 뭐 축마가 서 있는 경주가 많기 때문에 좀 더 나은 경주 예측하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뭐 구멍수를 줄여야 되는 그런 레이스가 많습니다. 그래도 항상 복병만 있기 때문에 신중한 배팅 하시기 바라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추천 경주는 3경주, 1개의 경주 추천 경주로 준비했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립니다. 부산 1경주 1300m 국산 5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8번 맨 오브 더 필드, 9번 아임유 패션 이 두 마리 마필이 가장 많은 인기를 끌겠습니다. 8번 맨 오브 더 필드 직전 경주 4차 갔는데 계속해서 꾸준히 좋아지다가 이번에 사실 제가 보는 견해에서는 약간 좀 밸런스가 깨져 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완벽하게 믿고 가기에는 다소 위험 부담성이 있습니다. 9번 아임요 패션 데뷔전 선행가면서 여유있게 이겼습니다. 이번 경주 역시 앞선 전개 가능한 9번 아임요 패션은 가능성이 있고요. 이번 울산장군은 사실 모래 맞으면 좀 덜 튀는 마필입니다. 인게이트가 이 마필한테 확실하게 좋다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좀 약하게 보고 싶고요. 6번 메이저 파워 직전 경주 1열 외곽 가는 대로 전개하면서 선전을 했는데 그나마 이 마필이 직전 경주에 비교해 볼 때 조금 더 나아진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거리를 경험한 말하고 경험하지 않은 말하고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전 6번 메이저 파워가 이번 경주 좀 나아 보입니다. 9번 메이저 파워를 축으로 9번 아이뉴 패션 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맨 오브 필드는 좀 약하게 보고 싶고요. 또 3번 블레이스 유 같은 경우 직전 경주보다 강군을 했습니다. 이 마필 모래만 안 맞으면 잘 뛰는 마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복병만은 3번 블레스 유를 좀 보고 싶습니다. 조기 때도 가는 모습이 상당히 나아졌기 때문에 저는 6번 메이저 파워, 8번 맨 오브 필드 이런 마필도 있지만 9번 아이뉴 패션까지도 가능하지만 3번 블레스 유는 꼭 복병마로서 주목해야 된다. 이렇게 정리하고 다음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부산 2경주 1200m 국산 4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3번 닥터 카슨, 승군전이지만 선행 간다라면 1200m는 무조건 되는 마필입니다. 편하게 선행 예측하고 있기 때문에 3번 닥터 카슨은 충바로 인정을 하고요.
4번 굿댄서나 5번 랩터커 이 두 마리 마필이 있는데 랩터커도 계속해서 선행가면서 선전을 했습니다. 뭐 16주 만에 나오지만 크게 질병이 있는 건 아니고요. 계속해서 여름에 쉬어주는 차원에서 좀 공백 갖고 나왔지만 주행검사 때의 모습 상당히 좋습니다. 뭐 또 선행 가능성 열려 있고요. 4번 굿댄서가 직전 경주 공백 갖고 나왔는데 사실 항상 앞선 전개하는 마필인데 직전 경주 앞선에 전개 안 하고 후미권에서도 앞선이 무너지면서 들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4번 굿댄서 충분히 가능성 열려 있고요. 5번 랩터코어 선행 일변도기 때문에 사실 3번 닥터 카슨이 선행을 한다면 약간 위험한 인기마이기도 합니다. 또 앞선에서 어느 정도 좀 비빌 가능성이 있습니다. 스타트 빠른 마필이 많기 때문에 뭐 3번 닥터 카슨이나 5번 랩터코어 앞선에서 무리를 한다면 그 뒤에 갈 수 있는 4번 굿댄서가 그나마 좀 나아 보입니다. 그래서 일단 4번 굿댄서에 뭐 3번 닥터 카슨이나 5번 랩터코어 이 두 마리 마번 충분히 가능성이 열려 있고요. 저는 뭐 세 마리 마필 중에는 일단 3번 닥터카슨, 4번 굿댄서 이 두 마리 마필의 동반 입상 유력하다 정리하고 다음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부산 3경주 1300m 혼합 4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오늘 저 김호의 하나밖에 없는 추천 경주입니다. 뭐 여러 마리 마필 비슷비슷하게 팔겠는데 9번 파워터치, 8번 클린처, 6번 머니 블랙홀 이 세 마리 마필이 가장 많은 인기를 끌겠습니다. 9번 파워터치 계속해서 외곽 전개하면서 무리한 전개 펼치면서 라스트 무너졌는데 꾸준하게 지금 마필 상태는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9번 파워터치 가능성이 열려 있고요. 나머지 마필들 다 똑같습니다. 뭐 11번 이터널 트론도 어느 정도 인기를 끄는데 직전 경주보다 승군전 레이스가 좀 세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세게 보고 싶은 생각은 별로 없고요. 6번 머니블랙홀이 지금 꾸준하게 어느 정도 성적내고 있는데요. 이번 경주 줄어든 거리가 상당히 좋습니다. 머니블랙홀 가능성 열려있고 나머지 마필 다 똑같습니다. 일단 9번 파워터치에 주력하고 8번 크린처, 뭐 6번 머니블랙홀 등 받치고 갈 생각인데 제가 노리고 가는 말 인기도에 상당히 많이 밀려 있습니다. 직전 경주는 마필 상태가 정말 안 좋았습니다. 밸런스가 완전히 깨진 상태에서 출전을 했고요. 이번 경주는 뭐 마필 조교 강도 끌어올리면서 바디 컨디션 올라오고 마필이 상당히 fresh해졌습니다. 직전 경주는 마필 상태 안 좋으면서 상당히 lazy했던 반면 이번 경주는 마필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일단 뭐 인기도에 상당히 밀려 있고요. 뭐 직전 경주같이 타지 않는다면 이번 경주 충분히 우승 가능성이 있습니다. 9번 파워터치에 주력하고 8번 크린처, 6번 머니 블랙홀 두 마리만 받치고 갈 생각인데 일단 파워터치하고 들어와도 상당히 고배당까지 나올 수 있는 저희 오늘 하나밖에 없는 추천 경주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립니다.
부산 4경주 1800m 혼합 3등급 경주입니다. 오늘 경주가 전체적으로 충마가 서 있는 경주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번 경주 역시 마찬가지고요. 3번 미스터 어플릿, 직전 경주 여유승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장거리 가면서 위력을 발휘할 수 있는 마필인데, 미스터 어플릿 푸마, 어플릿 알렉스 같은 경우 돌콩 이런 마필 뛰면서 국내에서도 어느 정도 인기를 끄는 마필인데, 전형적인 장거리형 마필입니다. 그래서 3번 미스터 어플릿은 충마로 인정을 하고요. 나머지 마필 중에 후착을 찾는 게임인데 7번 트루킹 15주 만에 나왔습니다. 지금 원정 갔다 오면서 쉬어주고 있는 상태지만 직전 경주 2000m에서 선전을 했습니다. 이번 경주 1800m 상당히 가능성이 열려있는 그런 마필이고 상태는 괜찮습니다. 그래서 7번 트루킹 가능성이 열려있고요. 두 마리 마필이 충분히 가능성이 있지만 저는 4번 다이아몬드 킹, 이 마필 혈통적으로 볼 때 상당히 장거리까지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그런 혈통입니다. 지금 거세를 하고 나오면서 계속해서 제가 놓고 안 간 단점이 있는데 최근 들어서 가장 나아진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직전에도 중간에 약간 방해받으면서 후미까지 쳐졌습니다. 이번 경주 상태 좋기 때문에 4번 다이아몬드 킹이 이번 경주 복병마다. 나머지 마필 중에 그렇게 될 만한 마필 보여주지 않고 있고요. 8번 아이언코어 같은 경우도 사실 직전형 인코스 최적 전개를 했지만 실패를 했습니다. 이번 경주 3번 미스터 어플릿 충마로 7번 트루킹, 또 4번 다이아몬드 킹, 이 두 마리 마필이 그나마 근선 위다 정리하고 다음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부산 5경주 1200m 남아공 트로피 특별경주입니다. 올해 2세 마필 대상 경주가 상당히 많은데요. 2세 마필 육성 이런 지원을 해주면서 한국 경마가 2세 마필에 올인하는 그런 지금 형국입니다. 그렇지만 2세 때 뛰는 마필들이 3세 때까지 꾸준하게 뛰는 마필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2세 마필을 너무 편중된 그런 경마, 또 밸런스 깨진 경마는 결코 맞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마사회에서는 그렇게 지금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한국 경마에는 그나마 그렇게 낫지 않다고 보고 있는데요. 그래도 이번 경주 어떻게 1200m 2세마 경주이기 때문에 그래도 앞선 전개 빠른 마필이 상당히 좋고요. 5번 세이브 더 월드, 이 마필 직전 경주, 대상 경주 특별 경주였죠. 조기 육성마 특별 경주에서 우승한 만큼 앞선 전개까지 가능한 5번 세이브 더 월드 충분히 입상 가능성 열려 있고요. 4번 한샘물결이나 이런 마필들 지금 육군에서 뛰던 마필이고 지금 1200m 거리 그렇기 때문에 좀 약하게 보고 싶습니다. 또 8번 해피피버도 직전경주 선행 가면서 무너졌지만 선행 관계에도 버거워 보입니다. 그래서 인기마도 인기마지만 저는 5번 세이브 더 월드에 데려갈 마필은 6번 블루 엠버입니다. 이 마필 목장에서 암말 중에서는 그때 한 20만 여 마리가 뛰어놀았는데 암말 중에서 최고 좋았던 마필입니다.
직전 경주는 불량주로에서 모래 맞고 스타트 늦었습니다. 후미권 전개했다가 라스트 나온 탄력이 상당히 좋았는데 이번 경주는 직전 경주보다 마필 상태가 훨씬 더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5번 세이브 더 월드에 6번 블루엠버 이 두 마리 마필의 동반 입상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정리하고 다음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부산 6경주 1400m 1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4번 닥터 썬더, 또 11번 파이니스 워리어, 이 두 마리 마필이 가장 많은 인기를 끌겠습니다. 4번 닥터 썬더, 사실 저는 승군전에 1400m 거리 약간 좀 회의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사실 뭐 거의 안 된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4번 닥터 썬더는 이번 경주 저는 보지 않습니다. 11번 파이니스 워리어가 직전 경주 선의권 전개했는데 안주로가 무거웠습니다. 외곽주로가 좀 더 나아요. 뭐 마필 상태도 괜찮은 만큼 11번 파이니스트 워리어는 충분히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나머지 마필 중에 그렇게 크게 될 만한 마필은 없습니다. 1번 코어블레이드가 직전 경주 9번 게이트에 중간 전개하면서 약간 방해받고 좀 레이스가 좀 꼬였습니다. 정상적으로 전개한다면 1번 코어블레이드, 11번 파이니스트 워리어 이 두 마리 마필의 동반 입상은 이렇게 보인다. 이렇게 정리하고 마지막 경주를 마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오늘 레이스가 좀 인기 마필의 동반 입상이 유력한 경주고요. 꽤 어려운 경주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오늘 건승하시기 바라고요. 오늘 저 김호의 경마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